안녕하세요. 토토연구소 데이터 읽어주는 남자 살아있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이고요. 오늘 수요일입니다. 어, 오늘 경기 살펴볼게요. 구십오 회차. 어, 먼저 어제 복기부터 한번 할까요? 튀니지와 모리타니 오 대 일로 튀니지 승리를 거두었고요. 음, 어제 추천드린 대로 들어왔죠. 이라크와 오만 일 대 일 무승부 나왔고요. 어, 이라크가 오만과 비겼습니다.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습니다. 카타르와 바레인 일 대 영 카타르의 승리. 어, 음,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오고 있죠. 아탈란타 베네치아 사 대 영 아탈란타의 승리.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피오렌티나와 삼프도리아 삼 대 일로 피오렌티나 승리 거두었고요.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와 시리아 이 대 일로 아랍에미리트 승리 거두었고요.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오고 있죠. 뉴캐슬과 노리치 일 대 일 무승부 나왔고요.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헬라스 베로나와 칼리아리 삼 대 일로 헬라스 베로나가 이겼고요. 어, 이, 이 경우는 어제 제가 무승부를 추천드린 것 같습니다. 어, 틀렸고요. 음. 살레르니타나와 유벤투스 이 대 영 역시 프로그램대로 어제 추천드렸죠. 리즈 유나이티드 크리스탈 일 대 영 어, 리즈 유나이티드 승리 거두면서 이것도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왔습니다. 아침에 있었던 뉴잉글랜드와 뉴욕시티 일 대 일 무승부 나왔고요. 역시 프로그램대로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 볼게요. 알제리와 수단, 알제리 피파 랭킹 삼십삼 위, 수단 백이십삼 위, 어, 피파 랭킹 차이 많이 납니다. 어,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대 영 알제리 승리 볼게요. 이집트 레바논, 이집트 피파 랭킹 사십육 위, 레바논 구십삼 위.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승 또는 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 이 대 영에서 일 대 영까지 볼게요. 음, 차후에 배당 변동이 있으니까, 음, 어, 모로코와 팔레스타인, 모로코 피파 랭킹 삼십사 위, 팔레스타인 백사 위에 있습니다. 어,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대 영 볼게요.
<clears throat> 볼로냐와 에이에스로마. 볼로냐 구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육 승 삼 무 오 패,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이 패, 어, 홈에서 승률 괜찮습니다. 에이에스로마 팔 승 일 무 오 패, 원정에서는 삼 승 사 패, 오 위에 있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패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 경기, 이 경기 조금 더 봐야겠습니다. 예상스코어 일 대 이 보고요. 배당 흐름 좀 더 볼게요. 인터밀란과 스페치아. 인터밀란 삼 위 구 승 삼 무 일 패, 홈에서는 사 승 이 무, 어, 패배, 패배가 아직 없네요. 스페치아 삼 승 이 무 구 패, 십칠 위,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오 패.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아시안 핸디는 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겠네요. 언더가 좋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대 영 볼게요. 앙제와 모나코. 앙제는 육 위 오 승 칠 무 삼 패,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이 패로 홈에서 강합니다. 모나코 오 승 오 무 오 패, 원정에서 이 승 이 무 삼 패, 구 위에 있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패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영 대 일 내지 일 대 일 보겠습니다. 브레스트와 생테티엔, 브레스트 십이 사 승 육 무 오 패, 홈에서는 이 승 삼 무 이 패, 생테티엔은 이십이, 이 승 육 무 칠 패, 원정에서 일 승 이 무 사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오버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음, 이 경기, 어, 이 대 일 혹은 이 대 이까지 볼게요. 배당을 좀 더 봐야죠, 이런 거는. 메스와 몽펠리에, 메스 이 승 육 무 칠 패, 홈에서 지금 승리 못 따내고 있고요. 몽펠리에 오 승 삼 무 육 패, 원정에서 일 승 이 무 사 패, 십구 위와 십일 위에 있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양쪽 다 불 들어와 있고요. 음, 어, 의외로 무승부 확률도 있습니다만은 메스의 일 대 영 승리 한번 볼게요. 스트라스부르와 보르도, 스트라스부르 팔 위 오 승 오 무 오 패, 홈에서 사 승 이 무 이 패, 보르도는 이 승 칠 무 육 패, 원정에서 일 승 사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스부르 홈에서 홈 승점 괜찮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오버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대 일 내지 이 대 일까지 볼게요. 트루아 로리앙, 트루아 삼 승 삼 무 팔 패, 십칠 위, 홈에서 일 승 삼 무 삼 패, 로리앙 삼 승 육 무 육 패, 십오 위에 있고 원정에서는 승리 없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 어, 일 대 영 내지 일 대 일까지 볼게요.
다음 시리, 아, 사우디와 요르단, 사우디 피파 랭킹 육십오 위, 요르단 구십오 위. 어, 사우디가 지금 피파 랭킹 앞서지만은 역배당 받았습니다. 어, 현재 켈리값 일반패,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는 일 대일 무승부 볼게요. 페노르트와 헤라클레스, 페노르트 삼 위, 구 승 이 무 이 패, 홈에서는 오 승 일 무, 헤라클레스는 사 승 이 무 칠 패, 원정에서 승리 없이 일 무 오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위와 십사 위 랭킹되어 있고요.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 아시안 핸디패, 언오바는 오버 좋다고 나타나겠네요. 오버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네요. 어, 삼 대 영 페널티 승리, 삼 대 영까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삼 대 영 혹은 삼 대 일까지 볼게요. 사우스햄튼과 레스터, 사우스햄튼 상무 삼 승 오 무 오 패, 홈에서는 이 승 삼 무 일 패, 레스터는 오 승 삼 무 오 패, 원정에서 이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 경기 이 대 일 보겠습니다. 왓포드와 첼시, 왓포드 사 승 일 무 팔 패로 십육 위, 홈에서는 이 승 일 무 삼 패, 첼시 구 승 삼 무 일 패, 원정에서는 오 승 일 무 일 위에 있습니다. 현재 켈리값 일반패, 핸디패, 언오바는 오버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일 대 삼 볼게요. 웨스트햄과 브라이턴, 웨스트햄 사 위 칠 승 이 무 사 패, 홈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 브라이턴은 사 승 육 무 삼 패로 구 위에 있고 원정에서 이 승 삼 무 일 패 기록 중입니다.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보이고요. 이 경기 일 대 영, 일 대 일까지 볼게요. 울버햄튼과 번리, 어, 울버햄튼 육 위 육 승 이 무 오 패, 홈에서는 삼 승 삼 패, 번리는 일 승 육 무 오 패, 원정에서는 승리 없이 삼 무 삼 패 기록 중입니다. 현재 켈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음, 이 경기는 울버햄튼은 일 대 영, 일 대 일까지 볼게요. 왜 점수를 이렇게 두 번 드릴 수밖에 없느냐 하면 지금 현재 배당에서 보인 대로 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배당 바뀌면은 아마 또 바뀌겠죠. 음, 참고하셔 가시면 됩니다. 제노아와 에이씨밀란, 제노아 일 승 칠 무 육 패 십팔 위, 홈에서 승리였고 삼 무 삼 패, 에이씨밀란 십 승 이 무 이 패 이 위에 있고 오, 원정에서 오 승 일 무 일 패 기록 중입니다. 어, 현재 캘리값 일반패 핸디승 언오바는 <coughs> 오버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에이씨밀란이 쉽게 이 대 영까지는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구십일 점 사 퍼센트 중간값이죠. 어, 영 대 이까지 볼게요. 사솔로 나폴리, 사솔로 오 승 삼 무 육 패 십이 위, 홈에서는 이 승 이 무 삼 패, 나폴리는 십일 승 이 무 일 패로 일 위 했고요. 원정에서 오 승 일 무 일 패 기록 중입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아, 의외로 이 경기는 좀 배당 흐름 좀 더 봐야겠습니다. 사솔로가 홈에서 썩 좋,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배당을 좀 더 볼게요. 이, 이거는 추천 없이 넘어갈게요. 레알 마드리드로 빌바오, 레알 마드리드 어, 십 승 삼 무 일 패로 일 위 했고 홈에서는 사 승 이 무, 어, 빌바오는 사 승 팔 무 이 패, 원정에서 일 승 육 무 기록중입니다. 어, 원정에서 빌바오가 무승부가 많네요. 어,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오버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 어, 현재 캘리값으로는 빌, 레알 마드리드 이 대 영까지 보입니다. 클레르몽과 랑스, 어, 클레르몽은 십팔 위 삼 승 삼 무 팔 패, 홈에서 이 승 이 무 삼 패, 랑스 칠 승 삼 무 사 패, 오 위, 원정에서 삼 승 일 무 삼 패 기록 중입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어, 클레르몽의 역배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추세로 보이는데요. 어, 무승부 한번 볼게요. 이 경기. 어, 일 대일 무승부 한번 볼게요. 자, 리옹과 랭스, 리옹 육 승 삼 무 사 패 칠 위, 홈에서 사 승 삼 무, 랭스는 삼 승 칠 무 오 패, 원정에서 일 승 삼 무 삼 패 십사 위에 있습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오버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삼 대 일까지 볼게요. 아, 삼 대 영까지 볼게요. 삼 대 일까지 봐도 되겠네요.
자, 다음 경기 낭트와 마르세유. 낭트 오 승 삼 무 육 패로 십이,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이 패로 낭트 홈에서 괜찮습니다. 마르세유 칠 승 오 무 이 패, 원정에서는 삼 승 이 무 일 패. 원, 마르세유도 원정에서 그렇게 썩 나쁜 성적 아닙니다. 사 위에 있고요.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현재 캘리값으로는 영 대 일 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과 오지씨 니스. 파리 생제르맹 일 위 십삼 승 일 무 일 패, 홈에서는 칠 승, 니스 팔 승 삼 무 사 패, 원정에서 오 승 이 패. 어, 니스도 원정에서 오 승 나쁜 편 아닙니다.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아시안 핸디패, 언오바는, 언오바는 언더 좋다고 나타나고 있네요. 어, 파리 생제르맹 이겨도 일 대 영으로밖에 못 일 것 같습니다. 이 대 영, 이 대 영까지 보이겠네요. 이 대 영까지 보이겠습니다. 다음 스타트렌과 릴 오에스씨. 스타트렌 어, 이 위에 있고요. 팔 승 삼 무 삼 패, 홈에서 육 승 일 무 일 패. 릴은 사 승 육 무 오 패, 십삼 위, 원정에서 일 승 삼 무 사 패 기록 중이네요. 현재 캘리팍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는 일 대 영 볼게요. 일 대 영, 영 대 영까지 보이겠네요. 일 대 일까지 보이겠습니다. 다음 아스톤빌라 맨체스터시티. 아스톤빌라 십삼 위 오 승 일 무 칠 패, 홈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 맨체스터시티 구 승 이 무 이 패, 원정에서 사 승 일 무 일 패, 이 위에 있습니다. 어, 현재 캘리값 일반패, 핸디패, 아시, 언오바는 오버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영 대 삼까지 볼게요. 에버턴과 리버풀. 에버턴 십사 위 사 승 삼 무 육 패, 홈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 리버풀은 팔 승 삼 무 일 패, 원정에서 사 승 일 무 일 패. 에버턴도 홈에서 승점 잘 쌓았습니다. 어, 승점 잘 쌓았고요. 현재 캘리값 일반패, 핸디패, 언오바는 오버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어, 점수는 많이 날 것 같네요. 일 대 삼까지 볼게요. <clears throat> 어, 원주디비와 창원엘지. 어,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오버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원주디비의 핸디승, 오버까지 볼게요.
비엔케이썸과 하나원큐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캘리값대로 추천드립니다. 우리카드와 삼성화재, 어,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우리카드가 이겨도 쉽게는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추천은 일반승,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 삼 대 이 볼게요. 세트 스코어 삼 대 이. 흥국생명과 페퍼저축은행 현재 캘리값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는 오버가 좋다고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도 어, 이겨도 쉽게는 못 이길 것 같진 않은데 오버 나오네요. 이 경기 언더 추천드릴게요. 일반승, 핸디승, 언더 추천드릴게요. 세트 스코어 삼 대 일까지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캘리컵 위주로 방송을 했고요. 어, 시간은 십육 분, 한 십칠 분에, 십칠 분 정도 되네요. 어제 경기 농구도 구경 한번 할까요? 한국전력과 대한항공 삼 대 이로 한국전력이 이겼고요. 어, 캘리컵은 대한항공의 어, 일반 패에 핸디승, 언오바는 언더가 나왔었는데 이백십 점 나오면서 한국전력 역배 나왔네요. 어, 지에스칼텍스와 케이지씨 삼 대 영으로 지에스칼텍스 승리 거두었고요. 어, 캘리컵은 승, 패, 승이 나왔습니다. 언더가 잘 들어왔네요. 아침에 쓰던 농구 브루클린과 뉴욕닉스 백십이 대 백십으로 브루클린 승리 거두었고요. 어, 승, 패, 오버 나왔습니다. 토론토와 멤피스 구십일 대 구십팔, 어, 멤피스 역배당 나왔고요. 어, 언더 나왔네요. 피닉스와 골드스테이트 지금 경기 중이죠. 어, 경기 후에 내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어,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좋은 초이스로 많은 적중 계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받아드리겠습니다.